다 오천 원씩.
다 오천 원씩.
예.
그러면 부치개 두 장에 오천 원.
오천 원.
이 맛있는 저 부치기를 보발재에서 매주 토요일, 일요일, 예, 아침 몇 시부터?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. 그러면 이제 요번 주부터 매주 토요일, 일요일, 어, 십이, 손님 많으면 그냥 뭐 밤새? 아니, <laughs> 아니, 좋아, 좋아. 뭐, 근데 뭐, 저 부치개 떨어지면 뭐, 뭐 못하는 거지, 뭐. <laughs> 그래, 어쨌든 자꾸 개면 돼. <laughs> 손님만 있어라, 이거지. 아, 좋았어, 좋았어. 그러면은 매주 토요일, 일요일 오후 네 시까지 일단은. 음, 그리고 저 시작은 아침 열 시에. 십일월 한 말까지는 하겠어요, 그죠? 그렇죠. 보발재 그 단풍이 아주 아름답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저 쉽게 얘기해서 이제 구인사 옛길이라고도 그래, 그죠? 예, 글로 해서 사진 촬영도 많이 가고 단풍 놀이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부치개를 잘 구워서 파신다, 그죠? 네. 예, 한 장에 얼마씩이래요? 가봐야 알아?
아, 이건 모르죠.
아, 아직 가격은 안 정해졌어요? 예, 하여튼 저, 근데 저, 이거 하나만 약속하시면 어때? 저, Keun Kyu TV에서 이거 보고 왔다 그러는 사람 있으면 서비스로 그냥 한 장 더 줘. 아, 대답이 시원찮어? 알았어요, 알았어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그럼 저 보발재에서 봬요. 예, 네. 사장님, 메뉴가 뭐뭐인지도 모르고 가격을 몰라가지고 다 오천 원씩.
어. 다 오천 원씩. 예.
그러면 부치개 두 장에 오천 원.
오천 원.
또
오뎅, 오뎅 일곱 개, 여덟 개, 그 한 점, 한 그릇에 오천 원.
뜨끈한 국물하고 해서 그 다음에 또 두부도 있다면 두부는 아, 손두부니까.
응. 두부는 만 원이야, 두부는. 비싸서, 손두부라.
예.